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티빅 헬스 시스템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티빅 헬스 시스템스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는 세계 무역 성장률의 후퇴와 저성장, 고물가 우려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미중 무역 갈등 완화 기대감과 관세 불확실성이 낮아지며 글로벌 증시가 반등했습니다. 한편 티빅 헬스 시스템즈는 급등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밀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동차 관세 완화를 공식화했지만 언제 어떻게 다시 시작될지 모를 트럼프와 파월의 파워게임, 각국 간의 지하자원 전쟁, 미중 해운 전쟁 등 중국과의 협상이 지지부진하면서 불안감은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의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여전히 불안한 경기 침체 확률과 소비심리 악화로 시장은 여전히 불안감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으며 관세 협상의 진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이번 주는 각종 지표 발표와 주요 기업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며 시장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등 엠 세븐 중 네 곳의 실적 발표가 중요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한미 관세 협상 또한 매우 중요한 가이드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관세 협상을 통한 국장의 흐름 역시 투자자에겐 기회가 될 수 있는 만큼 꼼꼼히 체크하며 수익 극대화를 노려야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미 증시와 디커플링을 보이며 최근 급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헤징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반면 제약 헬스케어 관련주들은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티빅헬스 시스템즈는 생태 전자의학 분야를 발전시키는 상용 단계의 의료기술 회사입니다.
삼 차 신경, 교감신경, 미주신경 구조에 대한 자극을 활용해 약물 없는 질환 치료 솔루션을 제공하는 특허 기술을 갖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첫 번째 상용 제품인 클린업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첫 번째 생체 전자 부비동 장치로서 이 회사의 주요 수입원입니다. 최근에는 미국의 군사방위 분야로도 사업을 다각화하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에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롤러코스터를 탄 듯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악관 초청과 에프디에이 브리핑에서 호평을 받으며 주가가 급등했지만 빠르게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고 있는 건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이렇게 치고 올라갔을 때에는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빠르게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릴 가능성에 좀 더 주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역시 주요 지지 라인에서 버텨주지 못하면서 밀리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이 라인 말씀드렸죠. 이 라인 이탈 시에는 빠르게 밀리면서 일 차적으로 오 달러 초반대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는 사 점 육 달러 정도까지 밀리면서 주요 매물대 하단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며 애프터마켓에서 다시 팔 퍼센트 정도 회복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 점 육일에서 사 점 구팔 달러까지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데, 만약 다시 한번 오 달러 상단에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비어있는 매물대 구간을 메워주는 기술적 반등과 함께 사 달러 하단까지 치고 올라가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오 달러 위에서 안착하는지 여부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고, 안착했다 싶을 때에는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기술적 반등 구간을 활용한 손실 만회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고, 반대로 사 달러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올 경우에는 추가 하락의 가능성에 주의하면서 투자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워낙 강한 변동성을 여러 번 보여줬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급락에 대한 리스크는 항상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도 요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 버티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달러에서 삼 달러 선을 지켜줄 경우에는 언제든지 강한 슈팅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찾아올 수 있는 급등 기회를 노리시는 게 더 좋겠고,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요 라인입니다. 이 사 달러 라인 선에서 지지받아 줄 때 진입 타점 잡고 홀딩했다가 치고 올라가는 라인에서 일 차 목표가 칠 달러 잡고 이 차 목표가 십 달러 잡아주면서 수익 극대화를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혼자서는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좀 더 자세한 진입 타점 그리고 매매 방법을 설명드리고 정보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티빅 헬스 시스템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